인류의 스승 석가모니 공자 소크라테스 예수 어떻게 살라고 하는가 176번째 시간입니다. 근면 대 성실이라는 소제목하에 7개의 질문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자, 질문을 먼저 읽어보겠습니다. 1번 근면성실이라는 말을 많이 사용합니다. 무슨 뜻인가요? 2번 근면과 성실은 같은 의미인가요? 다른 의미인가요? 3번 다르다면 근면은 무엇이고 성실은 무엇인가요? 4번 자신의 유익을 위해 부지런한 사람이 있는가 하면 다른 사람의 유익을 위해 부지런한 사람이 있다고 했습니다. 자신의 유익을 위해 부지런한 것은 근면에 가까운가요? 성실에 가까운가요? 5번 타인의 유익을 위해 부지런한 것은요? 6번 세상 사람들이 말하는 성실과 스승들이 말하는 성실은 확연히 다릅니다. 어떻게 다를까요? 7번 나에게도 유익이 되고 다른 사람에게도 유익이 되는 부지런함이 있습니다. 이것을 근면성실이라고 하는 것 아닌가 싶은데요. 스승들이 말하는 성실은 이런 것일까요? 아니면 오직 타인의 유익만을 고려하는 성실을 말하는 것일까요? 자, 이렇게 해서 모두 7개의 질문입니다. 자, 지금 우리는 복을 많이 누리는 사람, 그리고 복을 적게 누리는 사람을 먼저 살펴봤습니다. 자, 세상에는 복을 많이 누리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복을 적게 누리는 사람이 있더라. 자, 복에는 열복과 청복이 있는데 어떤 복이 되었든 간에 자, 복을 많이 누리는 사람이 있고 복을 적게 누리는 사람이 있다. 자, 어떤 사람이 그럼 복을 많이 누리는가 하고 우리가 관찰을 해봤더니 부지런한 사람, 그리고 자기를 절제하는 사람, 그리고 지혜로운 사람들이 복을 많이 누리더라. 자, 부지런함, 절제, 지혜로움, 이 세 가지 중에 하나만 있으면 어느 정도 복을 누리고 살더라. 그 중에 두 가지가 있으면 더 많은 복을 누리고 살더라. 그 세 가지를 다 갖추고 있으면 아주 많이 누리고 살더라 라는 것 우리가 이제 살펴봤지요. 자, 그리고 그 다음에 자, 다만 자, 열복과 청복, 열복, 그 뜨거운 복이라고 했습니다. 부와 권력과 명예와 쾌락을 누리는 복, 땅에 기름진 복을 누리는 복이다. 이걸 열복이라고 했고, 자, 청복, 맑고 청아한 그런 복, 하늘의 복입니다. 하늘의 신령한 복.
자, 내 마음에 기쁨이 넘치고 감사가 넘치고 평화가 넘치고 안식이 있는 그런 복, 이걸 청복이다 이렇게 있습니다. 땅에 기름진 복, 하늘에 신령한 복. 자, 그런데 이 두 가지 복은 같이 누릴 수 있는 게 아니다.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해서 나아가게 되어 있다. 이런 얘기를 했지요. 자, 열복을 추구하는 사람이 있고 청복을 추구하는 사람이 있다. 자, 열복을 많이 누리려면 부지런하고 절제하고 지혜로워야 됩니다. 또 청복을 많이 누리기 위해서도 부지런하고 자기를 절제하고 지혜로워야 되는데, 자, 그러면 열복을 추구하는 사람의 부지런함, 절제, 지혜와 청복을 추구하는 사람의 부지런함과 절제와 지혜는 같은 것인가 다른 것인가? 이것을 지금 우리가 살펴보고 있습니다. 그 첫 번째로 자, 부지런함에 대해서 살펴보고 있는데, 열복을 추구하는 사람의 부지런함과 청복을 추구하는 사람의 부지런함이 같은가 다른가, 이것을 지금 분석하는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자, 1번부터 답을 찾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1번. 자, 복에는 열복과 청복이 있다고 했습니다. 176번이죠. 자, 1번. 근면성실이라는 말을 많이 사용합니다. 무슨 뜻인가요? 예. 자, 오늘은 근면 대 성실, 근면과 성실의 차이점을 살펴보고자 하는데요. 자, 1번 질문. 근면성실이라는 말을 많이 사용합니다. 무슨 뜻인가요? 자, 근면성실. 자, 인터넷에서 근면성실 백과사전 의미를 찾아봤습니다. 자, 찾아봤더니 이렇게 뜻풀이가 되어 있습니다. 부지런히 힘써 일하며 정성스럽고 참됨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우리가 이제 요즘에는 근면성실이라는 표현 요즘 아이들은 잘 안 쓰는 것 같은데요. 자, 우리 때만 해도 근면성실, 아, 참 저 사람은 근면성실해, 이런 표현들 굉장히 많이 썼지요. 그리고 새마을 운동에도 근면, 자조, 협동, 이게 새마을 운동의 3대 정신 아닙니까? 그 첫 번째에 근면 이렇게 있었고, 그리고 우리 생활기록부, 학교 다닐 때 생활기록부에 보면 거기에 이제 근면성, 성실성 뭐 이런 항목들이 있지요. 그래서 그것을 가나다라마 이렇게 이제 등급을 매기고 했던 그런 기억이 있는데요.
자, 근면성실. 자, 근면하다, 성실하다 이렇게 따로 쓰기도 하지만 두 말을 붙여서 근면성실이라는 말을 우리가 사용했다라는 것이죠. 자, 무슨 뜻이냐? 부지런히 힘써 일하며 정성스럽고 참되다라는 그런 의미다. 이렇게 국어사전, 백과사전에 되어 있습니다. 2번 질문 보겠습니다. 자, 근면과 성실은 같은 의미인가요? 다른 의미인가요? 자, 근면성실 이렇게 두 단어를 붙여서 우리가 흔히 사용을 했는데 근면과 성실 이렇게 두 개의 단어니까 둘을 떼어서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지요. 근면과 성실은 같은 말인가 다른 말인가? 예, 약간 뉘앙스가 다른 것 같다라는 것이죠. 비슷하지만 의미는 분명히 다르다. 자, 3번. 그렇다면 근면은 무엇이고 성실은 무엇인가요? 자, 따로따로 찾아봤습니다. 자, 근면. 부지런히 일하며 힘씀이라고 이렇게 국어사전에 되어 있고요. 성실, 정성스럽고 참됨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다르죠. 분명히 뜻이. 부지런히 일하며 힘쓰는 것은 근면이고 정성스럽고 참된 것은 성실이다. 예. 근면 할 때 근자, 부지런할 근자, 면, 힘쓸 면자 이러는 거죠. 부지런하게 힘쓴다. 예. 그래서 부지런히 일하며 힘씀이라고 이렇게 해석이 되어 있는 거고요. 성실, 자, 성실할 성자, 정성성자, 그러고 진실할 때 실자죠. 그래서 성실은 정성스럽고 참됨이라고 이렇게 해석이 되어 있는 것이죠. 부지런히 일하며 힘쓰는 것하고 정성스럽고 참되다는 것은 분명히 뉘앙스가 다릅니다. 자, 어떻게 다른가 이걸 살펴보고자 하는데요. 자, 4번 질문입니다. 자신의 유익을 위해 부지런한 사람이 있는가 하면 다른 사람의 유익을 위해 부지런한 사람이 있다고 했습니다. 자, 자신의 유익을 위해 부지런한 것은 근면에 가까운가요? 성실에 가까운가요? 자신의 유익을 위해 부지런한 것은 근면에 가까운가? 성실에 가까운가? 예. 자, 자신의 유익을 위해 부지런한 사람이 있고 다른 사람의 유익을 위해 부지런한 사람이 있다. 자, 지난 시간에 우리가 무엇을 위해 부지런한가라는 그런 제목으로 우리가 살펴볼 때 다른 사람의 유익을 위해서 부지런한 것, 또 자신의 유익을 위해서 부지런한 것, 이걸 좀 나눠서 봤지요. 그러면서 완전히 다른 사람의 유익을 위해서 부지런한 것, 이것을 100% 그런 경우를 상정하기가 좀 어렵기 때문에 그 부지런한데 그 부지런한 것이 나의 유익과 다른 사람의 유익 중 어느 것에 더 비중이 쏠려 있는가 하는 것을 가지고, 다른 사람의 유익에 비중이 쏠려 있으면 이건 성실에 가깝고, 나의 유익에 비중이 더 많이 실려 있으면 근면에 가깝다. 이런 이제 우리가 구분을 해봤습니다. 자, 나의 유익을 위해 부지런한 것은 근면에 가까운가 성실에 가까운가. 우리가 그 근면하다, 성실하다 이런 표현을 할 때, 근면은 좀 나의 유익을 위해서 부지런한 것을 표현하는 그런 표현으로, 좀 뉘앙스로 읽혀지고, 다른 사람의 유익을 위해 부지런한 것은 성실하다, 이렇게 좀 뉘앙스가 이게 다른 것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듭니다. 자, 우리가 역대 대통령들을 한번 생각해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이명박 대통령은 근면한 분인가 성실한 분인가? 나름대로 우리가 한번 답을 한번 떠올려 볼 수 있겠고요. 자, 박근혜 대통령은 근면하신 분인가 성실하신 분인가? 자, 또, 자, 지금 이제 문재인 대통령은 근면하신 분인가 성실하신 분인가? 이거에 이제 답을 한번 해보시고요. 지난 시간에 또 우리가 이순신 장군과 이제 원균 장군을 비교해서 또 한번 봤는데요. 자, 이순신 장군은 이순신 장군이나 원균 장군이나 모두 다 부지런하신 분이었는데, 자, 이순신 장군은 성실하신 분인가 근면하신 분인가? 원균 장군은 성실하신 분인가 근면하신 분인가? 이거에 대한 답을 한번 생각해 보는 것이죠. 예. 자, 그리고 나아가서 나는 근면한 사람에 속하는가 성실한 사람에 속하는가? 이걸 한번 구분을 해보는 것이죠. 자, 오늘날 국회의원들, 우리 국회의원이 300명이나 있는데, 자, 그 중에 한 사람을 떠올리면서 이 사람은 근면한 사람인가 성실한 사람인가? 물론 이제 게으른 사람은 뭐 우리가 생각할 필요도 없는 것이고요. 일단 부지런하다. 그런데 이 사람이 근면한 부지런함인가 성실한 부지런함인가, 이걸 가지고 한번 생각을 해본다라는 것이죠. 그러면 근면과 성실이 어떻게 그 뉘앙스의 차이가 있는지를 조금 이제 우리가 알 수 있지 않은가 싶습니다. 그래서 저는 제가 이렇게 깊이 좀 살펴보고 연구를 해본 결과 자신의 유익을 위해 부지런한 것은 근면, 다른 사람의 유익을 위해서 부지런한 것은 성실, 이렇게 표현할 수 있는 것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자, 6번입니다. 세상 사람들이 말하는 성실과 스승들이 말하는 성실은 확연히 다릅니다. 어떻게 다를까요? 하는 그런 질문입니다. 자, 석가모니, 공자, 소크라테스, 예수 이분들이 자, 성실에 대해서 그 말씀들을 하고 있는데요. 이 스승들이 말하는 성실과 세상이 말하는 성실은 그 성격이 좀 다르다라는 것입니다. 자, 어떻게 다를까? 자, 공자님의 이제 그 가르침을 먼저 한번 보면 이 부분이 좀 명확하게 되어 있는데요. 중용은 공자님의 그 철학, 가르침, 그것을 이제 그 집대성해 놓은 책이라고 할 수 있는데, 그 중용 20장 이제 후반부에 가면 성이라고 하는 정성성자, 성이라고 하는 것에 대한 이제 기술이 이제 시작됩니다. 어떻게 시작되느냐? 성자 천지도야, 성지자 인지도야 라는 표현으로 이렇게 이제 시작이 되는데요. 자, 성, 정성스럽다라는 것은, 정성스러운 것은 천지도야, 하늘의 도이다. 예. 자, 그리고 성지자, 자, 정성스럽고자 하는 것은 인지도야, 사람의 도이다. 이렇게 시작을 합니다. 그러면서 여기에 정성성자, 이 성에 대한 이제 많은 그런 가르침들이 이제 연이어서 이어지는데요. 여기에 성자 천지도야라는 표현이 나옵니다. 자, 성, 이 정성스러움, 이 정성스러움은 하늘의 도다. 이런 표현을 쓰고 있는 것이죠. 봄, 여름, 가을, 겨울. 우리 인간 세상이 아무리 시끄럽고 혼란스럽다고 하더라도 이 천지 만물, 봄, 여름, 가을, 겨울은 때가 되면 어김없이 이렇게 오고 가지요. 그것을 수백만 년, 뭐 수억 년을 계속해서 반복이 되고 있습니다. 자, 이러한 천지 만물의 운행, 이 얼마나 이 하늘은 성실한가.
바로 그 공자님께서 격물치지, 천지 만물의 운행 법칙을 운행하는 것을 이렇게 보면서 참으로 하늘의 도는 성실함이다 라는 그런 이제 그 찬탄을 하면서 그 부분을 이제 이렇게 표현을 하는 것이죠. 성자 천지도야라. 자, 그러면서 자, 그러한 하늘을 닮아서 자, 우리 사람은 그 하늘의 성실함을 닮아서 우리도 성실해져야 된다. 이런 표현을 하는 것이죠. 그래서 성지자는 인지도야라. 하늘의 성실함처럼 그것을 닮아가는 것, 그것이 사람의 도이다. 이렇게 표현을 하는 것이죠. 자, 이 부분 공자님의 이런 그 성실에 관한 내용은 이제 또 다음 시간에 좀 더 자세하게 좀 이렇게 살펴보기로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자, 성경에도 보면 이런 표현이 나옵니다. 자, 여호와는 선하시니 그의 인자하심이 영원하고 그의 성실하심이 대대에 이르리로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여호와는 하나님의 이름이지요. 자, 하나님은 선하시니 그의 인자하심이 영원하고 그의 성실하심이 대대에 이르리로다. 시편 100편 5절에 나오는 그런 표현인데요. 자, 이렇게 되어 있고, 자, 시편 119편 30절에는 내가 성실한 길을 택하고 주의 규례들을 내 앞에 두었나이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clears throat> 여기에 내가는 이제 시인인데 이 시인은 다윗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 다윗이 내가 성실한 길을 택하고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는 것이죠. 성경에 성자 천지도야, 정성스러운 성은 하늘의 도이고 그 하늘의 정성스러움을 추구하는 것은 그 사람의 도이다. 이 표현하고 너무나 그 같은 맥이지요. 여호와는 선하시니 그의 인자하심이 영원하고 그의 성실하심이 대대에 이르리로다. 내가 성실한 길을 택하고 주의 규례들을 내 앞에 두었나이다. 성자 천지도야, 성지자 인지도야. 너무 비슷하죠. 자, 그리고 잠언 28장 18절에는 이런 표현이 있습니다. 성실하게 행하는 자는 구원을 받을 것이나 굽은 길로 행하는 자는 곧 넘어지리라. 이런 표현이 있고요. 또 이사야라고 하는 그 구약 성경에 공의로 그의 허리띠를 삼으며 성실로 그의 몸의 띠를 삼으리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공의로 허리띠를 삼고 성실로 그 몸의 띠를 삼는다. 몸의 띠. 자, 우리가 그 뭐 미스코리아 뭐 이렇게 하면 이 어깨띠를 이렇게 하지요. 예. 성실로 그의 몸의 띠를 삼는다. 예. 그러니까 성실이 몸에 완전히 배어 있다. 성실의 성품이 몸에 갖추어진다. 이런 의미죠. 그러니까 성실을 우리 몸의 띠로 삼는다 라는 것입니다. 그 띠가 그 사람의 정체성을 보여주는 그런 것인데, 성실로 그 사람의 정체성을 삼는다. 성실하게 행하는 자는 구원을 받을 것이나 굽은 길로 행하는 자는 곧 넘어지리라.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는 것이지요. 자, 5번 질문. 세상 사람들이 말하는 성실과 스승들이 말하는 성실은 확연히 다르다. 어떻게 다른가 하는 그런 질문인데요. 자, 하늘의 그 성실하심을 닮는 성실을 스승들은 말씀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우리 인간 세상에 인간의 성실함이 있습니다. 그런데 인간의 성실함은 뭐 30%는 나의 유익을 위하고 70%는 다른 사람의 유익을 위하고, 이런 식이지 완전히 100% 다른 사람의 유익만을 생각하는 그런 성실은 아주 드물다. 그나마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는 것은 그 부모의 자식에 대한 헌신, 자식에 대한 성실함. 여기에서는 정말 100에 가까운 그런 것을 좀 볼 수는 있는 것 같은데요. 결국 자식은 나의 분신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면 우리가 자식에게 헌신하는 것은 결국 나를 위한 헌신, 이렇게 볼 수 있기 때문에 그것도 좀 이렇게 100% 다 이렇게 얘기하기는 좀 어렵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어머니의 자식 사랑을 이 인간 세상에서는 최고의 사랑, 그리고 가장 어떤 그 우리가 모범으로 삼을 수 있는 그런 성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것이지요. 일반적으로 우리가 참 저 사람은 성실해 이렇게 했을 때 그 사람이 타인의 유익을 위해서 또 열심히 하지만 거기에는 또 자신의 유익을 추구하는 부분이 분명히 같이 되어 있는 것이죠. 그래서 자, 100% 중에 50%를 넘어서서 51%의 그런 타인의 유익을 위해서 이렇게 부지런하다. 그러면 이거는 이제 성실 쪽으로 이렇게 우리가 보는 것이고, 그 나의 유익을 추구하는 것이 51 이상이다. 그러면 그거 근면 쪽에 가까운 것. 이렇게 해서 그 이 어느 쪽이 더 비중을 차지하는가, 이런 식이 우리 인간 세상에서 말하는 어떤 성실이라고 할 수 있는데, 스승들이 말하는 성실은 100%를 지향하는 것이죠. 100%. 나의 유익은 완전히 도외시하고 타인의 유익을 100% 생각한다라는 것이죠. 석가모니 부처님이 80세가 넘으신 그 나이에 또 이 도를 전하기 위해서 이 세상을 돌아다니면서 설법을 하셨지요. 그러다가 이제 그 길에서 이제 입적하셨는데요. 돌아가셨는데, 그렇게 자신의 안위는 내팽개치고 이 세상에 도를 전하기 위해서 그렇게 나아가는 그런 모습, 이러한 완전히 100% 이 중생들의 유익을 위해서 나아가는 이런 성실이 스승들이 말하는 그런 성실 아닌가 하는 그런 내용입니다. 자, 마지막 7번 문제입니다. 나에게도 유익이 되고 다른 사람에게도 유익이 되는 부지런함이 있습니다. 이것을 근면성실이라고 하는 것 아닌가 싶은데요. 스승들이 말하는 성실은 이런 것일까요? 아니면 오직 타인의 유익만을 고려하는 성실을 말하는 것일까요? 하는 질문입니다. 자, 정리하는 질문인데요. 자, 근면성실 1번에 근면성실이라는 말을 많이 사용합니다. 무슨 뜻인가요? 우리가 근면성실, 참 저 사람은 근면성실해 이렇게 했을 때 근면은 자신의 유익을 위해서 부지런한 것이고 성실은 타인의 유익을 위해서 부지런한 것인데, 우리 인간의 그 부지런함은 100% 타인의 유익만을 이게 염두에 둔 그런 것들은 없더라. 예, 어느 정도는 나의 유익도 생각하고 타인의 유익을 함께 고려해야 하는 그런 형태가 많기 때문에 근면성실 이렇게 붙여서 근면성실이라는 표현을 사용하는 것 같다라고 하는 저의 이런 언어학적 분석인 것이지요. 자, 그런데 스승들이 말하는 성실 역시 이런 걸 말하는 것인가? 아니면 100% 타인의 유익만을 고려하는 성실인 것인가? 예. 정답은 후자를 말하는 것이죠. 예. 이와 관련해서 그 기독교에서는 하나님의 10가지 속성을 이제 이야기하는데요. 자, 하나님의 10가지 속성. 자, 하나님은 전지, 전능, 영원, 불변, 편재, 통치, 이렇게 6가지에다가 사랑, 자비, 사랑, 자비, 성실, 정의, 공의 이렇게 4가지 해서 합이 10가지. 하나님은 이런 10가지 속성을 가지고 계신 분이다 라는 걸 이제 전제로 이 성경 말씀을 이제 그 해석을 해 나가는데요. 자, 그 중에 그 성실이라고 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성실하심. 그 하나님의 성실하심은 하나님의 유익은 전혀 생각하지 않고 오직 우리 인간의 유익만을 생각하시는 그런 성실하심이다. 이렇게 이제 그 성경을 이렇게 풀어갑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셨는데 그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실 때 자신의 유익은 전혀 생각하지 않고 오직 타락한 인간의 유익을 생각하셔서 그러한 십자가 죽음을 택하시고 나아가셨다. 이렇게 이제 해석을 합니다. 자, 여기서 하나님의 그 성실하심, 그리고 그 예수님의 그 성실하심, 이것을 우리가 이제 떠올려 보면은요, 거기는 100% 우리 인간의 유익만을 위해서 이렇게 나아가는 그런 모습. 그게 지금 스승들이 말하는 성실, 하늘의 도로서의 성실을 의미한다라는 것입니다. 네. 오늘은 이 정도까지. 자, 인류의 스승 석가모니 공자, 소크라테스, 예수 어떻게 살라고 하는가? 176번째 시간으로 근면 대 성실, 근면과 성실이 어떻게 다른가? 예. 복을 많이 누리는 사람은 부지런한 사람인데, 자, 열복을 추구하는 사람의 부지런함은 근면, 청복을 추구하는 사람의 부지런함은 성실. 예, 이것을 살펴보는 내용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